안녕하세요. 어제 오늘부터 지금 자연산 굴하고 뭐 꼬막, 새꼬막 이런 이것저것 지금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자연산 굴은 지금 조금일 때라서 양이 작업을 제대로 못하고 있고요. 또 양이 적게 나오니까 가격이 비싸다 해서 잠깐 보류를 할 거고, 그리고 꼬막은 알이, 쉽게 말하면 알이 아니라 살이 좀 덜 찼습니다. 그래서 잠깐 판매 지금 업체에서 얘기를 하니까 판매를 지금 당분간 조금 하지 말라 하네요. 왜냐면 살이 좀 이빨에 안 찼다 하더라고요. 좀 참고하십시오. 뭐 가리비랑 기타 해산물들은 살이 물 때 다음 주부터 판매할게요. 갑오징어입니다. 생물이에요. 자, 이렇게 해갖고 10마리씩 담았거든요. 요렇게 크기 차이 있습니다. 지금 여러 10마리씩 쌌습니다. 삶을 때 물 팔팔 끓을 때요, 불 줄여갖고 15분 정도 삶아야 돼요. 그래야지 먹물이 익어요. 통찜으로 드실 때는 그 먹물이 몸에 좋으니까 그렇게 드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배아지 손질해갖고 드시려면은 바로 그냥 그래까지 안 삶아도 되고요. 안강망 7석 참조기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우시알 20cm 넘은 거 한 상자 기준해갖고 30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지금 이런 이제 숫자 쉬고 있는데요. 속시알은 15cm 이상으로, 15cm가 아니라 16cm 이상이에요. 이것이 무게는 20kg 좀 넘고요. 마리수는 420마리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여러 상자라서 마리수 차이씩 약간씩 있어요. 민어입니다. 4마리 7.5kg, 그 다음에 4마리 6.6kg, 7.2kg. 게뚜껑 딴 꽃게입니다. 암꽃게, 숫꽃게 섞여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받으시면 지금 이 숫꽃게예요. 숫꽃게는 앞전에 말씀드렸듯이 게뚜껑 땀이 이렇게 뻥 뚫려 있어요. 그지가 아니기 때문에 아가미 뜯어불고 반 쪼개갖고 무침이나 삶아서 드시면 됩니다. 이건 한 상자에 10kg 정도 돼요. 마리수는 몰라요. 저도 씨알이 쬐까는 것도 있고 이렇게 큰 것도 있고 막 차이가 있어요. 신안 앞바다에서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 암치이고요. 숙성은 약간 숙성됐어요. 회 손질 요청하시면 2만원 추가되고, 각 손질 요청하면 만원 추가됩니다. 자, 먹갈치 손질해 갖고 말렸어요. 살짝 튀김이나 조림 반찬하시면 됩니다. 반건조 민어입니다. 소금간 했어요. 그래서 더 잡수시면 되고, 생물일 때 2.5kg 왔다 갔다 한 것을 지금 작업한 것입니다. 안강망 발아조기를 말린 거예요. 씨알 보면은 뭐 15cm, 16cm 왔다 갔다 하는데 15cm 내로 보시면 됩니다. 소금간 했고요. 보면 막 대구박 자른 것도 있고 이렇게 아예 그 몸뚱아리 대구박 자르고 내장도 자른 것도 있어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살아있는 붕장어를 대구박 띄어불고 뼈 따고 빼고 살만 말렸어요. 얘는 보시면은 대사이즈고요. 뭐 생물일 때 1kg 넘은 거예요, 한 마리에. 그리고 얘는 중사이즈고 얘는 소사이즈입니다. 구워서 드시고 이렇게 살짝 조림으로 드시면 맛있습니다.
냉동 파갈치입니다.
20미 10.0kg, 20미 9.5에서 9.9kg, 20미 9.0에서 9.4kg, 20미 8.5에서 8.9kg, 20마리 8.0에서 8.4kg, 20마리 7.5에서 7.9kg, 20마리 7.0에서 7.4kg.
요것은 20미 6.0kg, 그리고 20미 5.8kg인데요. 이거 손질해 갖고 냉동 넣었어요. 보시면은 크기는 이 정도 삼지 왔다 갔다 합니다.
자연산 암대하입니다. 크기는 뭐 18cm 왔다 갔다 하고요. 1kg에 28마리에서 31마리 올라갑니다. 그 일반 냉동 아니고 이것은 영하 55도 급속냉동시킨 거예요. 크기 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주 큰 건 아니에요. 자연산 민어입니다. 냉동했고요. 한 상자 12마리짜리예요. 무게는 9.1kg, 9kg에서 9.1kg, 9.2, 3kg까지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영하 55도에서 60도 사이로 급속냉동했습니다. 살아있는 붕장어를 손질해 갖고 머리 대구박하고 뼈는 버리고 순수 살만 무게 재갖고 급속냉동했고요. 받으시면은 구이나 샤브샤브로 드시고요. 갯장어는 붕장어와 똑같이 작업을 했는데 받으시면은 장칼질 지그재그로 하셔가지고 샤브샤브나 구이로 드시면 됩니다. 갯장어는 그 미세하게 그 가시가 있어갖고 장칼질 하세요.
열기입니다. 마리당 뭐 22에서 24cm까지 되고요. 금요일날 이건 냉동했습니다. 40이 8.4kg도 있고 35.7kg 그럽니다.
멸치 액젓입니다. 10kg짜리고요. 여기 보시면. 그리고 유통기한은 2025년 8월 29일, 그것도 2025년 9월 11일입니다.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받으시면 바로 드셔도 되는데 뭐 쪽파나 뭐 마늘 같은 거 다른 야채 쬐까맣게 썰어 가지고 반찬으로 드시면 되고, 뭐 고기 구워서 먹을 때 또 비벼 먹을 때 그래 반찬으로 드시는 거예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